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는 녹차와 반발효차와 후발효차와 불발효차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게 되는 것도 설명드리고, 지금 이 시간에는 보이차를 얘기 드리겠습니다. 보이차가 있는데 거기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보이차 중에 생차와 숙차가 있습니다. 그는 발효 방식이 달라서 그렇지 다 똑같은 보이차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는 보이차지만은 생차와 숙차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생차는 조건을 자연스럽게 선택해서 조건이 잘 돼서 나이를 먹고 시간이 지나서 바로 되는 게 생차고, 보이차는 방식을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조건을 해서 만드는 게 보이차 중에 있습니다. 똑같은 보이차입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근데 생차는 자, 어떤 생차를 만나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차는 세월이 지나고 좋은 차를 만나기가 참 힘들고, 생차를 좋은 차를 만나는 것은 그날의 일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그런데 생차는 아주 많은 시간을 요하고 많은 차익도 중요합니다. 차익도 중요한데 많은 시간과 많은 세월이 지나야 생차는 맛이 나는 게 5년 이상이 나야 생차는 맛이, 보이차 맛이 납니다. 그리고 보이차, 숙차는 3년만 지나면 1년도 지나도 보이차는 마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보이차는 숙차는 사람들이 조건을 만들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보이차를 잘 숙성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보이차 맛은 또 다릅니다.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서 어떤 형식으로서 어떤 차입으로서 만드는 게 보이차 종류는 두 가지가 있지만은 차입에 따라서도 다르고 조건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 사람의 만드는 방식에서도 따라서 다릅니다. 대표적으로 오늘은 생차와 숙차를 보여드리는데, 자, 이거는 산차입니다. 흩어질 산차 해가지고 흩어질 이렇게 해서 산차라 그러고, 보이차는 둥글게 된 게 또 이렇게 떡차처럼 둥글게 된 보이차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거는 상식적으로 많이 봐서 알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지 않은 이런 산차와 또 보이차가 또 다 종류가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산차는 이렇게 생차를 아주 꼭 한 20년 이상 돼야 된다는 이런 차입니다. 그래서 맛은 아주 좋습니다. 맛은 좋는데 이렇게 산차입니다. 산차인데 이 산차를 마시면 목에 걸림이 없고 잘 숙성된 차를 만나는 게 그날의 좋은 기운입니다. 기운이니까 여러분들 그리 하시고, 산차와 보이차, 생차와 숙차가 어떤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 같은 보이차인데 바로 조건이 내가 만들어서 만드는 게 숙차가 있고 후발효가 자기가 스스로 발효되는 게 생차입니다. 생차와 보이차에 대해서, 자, 숙차에 대해서 좀 많이 안 헷갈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보이차 보세요. 이거는 보이차입니다. 보이차인데 왜 떡차가 아니고 이렇게 돌처럼 이렇게 깨놓은 것입니다. 이게 하석 보이차라는 겁니다. 하석 보이차. 보이차인데 이 차는 정말 이렇게 보통 차 선생님들도 만나기가 힘드는 그런 보이차입니다. 누가 마셔도 좋은 그런 차고 거부 반응이 없고 걸림이 없는 보이차입니다. 이는 또 돌석자 꽃합자 해가지고 하석 보이차라고 합니다. 이는 발효 방식이 어떤 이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생차는 자기의 조건에 따라서 맛이 다르듯이 보이차는 사람이 이렇게 잘 이렇게 발효시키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이는 발효를 시킬 때 찹쌀풀을 해서 이렇게 발효를 품어가면서 발효를 시켜서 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숭양을 마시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는 아침에 먹어도 좋고 밤에 먹어도 좋고 새벽에 먹어도 좋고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하석보이차랍니다. 이 하석보이차는 떡차와 같이, 떡차는 어떤 걸 보면은 저집처럼 이렇게 둥글건 여러분들이 많이 접했을 겁니다. 이런 차는 접하기가 힘들어요. 접하기가 힘들고 정말 이런 차는 다 좋습니다. 좋는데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고 맛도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런 보이차는 정말로 가족과 함께 그냥 식사 자리에서도 가볍게 마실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게 쉽게 마실 수 있는 게 차입니다. 근데 떡차 같은 경우에는 잘못 마시면 집 썩은 냄새가 나는 게 이상한 냄새에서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근데 차를 잘 선택해서 생차와 숙차와 그 차이를 선택해서 내가 가족이 어떤 차가 필요로 하겠다, 어떤 차가 좋겠다는 그런 걸 생각해서 차를 선택해서 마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차는 숭양을 대신해서 마셔도 좋고 그냥 대화를 하는데도 마셔도 좋고 여러 종류로서 이렇게 다양하게 마실 수 있는 게 하석보이차입니다. 자, 가격도 그냥 저렴하면서 굉장히 마실 수 좋은 그런 차랍니다. 그런데 이 차를 내가 어떤 차를 이렇게 비싸고 좋은 차만 마시는 게 아니고 그만 가볍고 대화하기 좋고 그런 차도 처음에 접해보는 사람은 아주 이런 기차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생차와 숙차를 잘 이렇게 이해하셔가지고, 아, 생차는 그 보이차인데 방식이 이런 후로서 후발효차로서 서서히 발효되는 게 생차다. 숙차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공기와 어떤 조건을 만들어서 만드는 게 보이차다. 이렇게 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보이차와 이 먹는 차이는 어떠냐 이렇게 아시면, 보이차는 잘 선택을 해서 숙차와 보이차는 숙차와 생차를 내가 마셔보고 무슨 차든지 내가 마셔보고 내한테 맞는 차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이차를 어떤 생차를 선택해야 되나 숙차를 선택해야 되나 하시게 고민하시지 마시고, 자, 차를 이렇게 사러 가시면 내가 마셔보고 그 차가 내 몸에 맞고 기운이 맞고 <clears throat> 내 목에 걸림이 없고, 아, 이걸 마시니까 기운이 어떻더라, 그런 걸 느끼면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차를 내가 처음 시간에도 그랬겠지만은 먼저 시간에도 그랬겠지만은 차를 잘 알고 마시고 선택을 잘 하시면 내 몸에 유익하고 잘 알고 또 조금 이렇게 차에 대한 상식을 조금 가지고 차를 선택하시고 마시면 정말로 유익한 생활과 내 몸의 생활도 내 몸에 좋은 그런 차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을 통해서 차에 대한 상식을 많이 이렇게 좀 배워서 차를 선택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